안녕하세요. 저는 유치원생인 연년생 아들 하나, 딸 하나를 키우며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십 대 남자입니다. 사는 형편도 나쁘지 않고 저나 아내나 아이들에게 부족함 없이 잘 해주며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한 번은 딸아이가 묻더라고요. 왜 우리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없느냐고요. 딸아이의 말처럼 저나 아내나 부모님이 없는 처지입니다. 저는 학창시절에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셔서 안 계신 거고 아내의 경우에는 부모님과 의절을 했거든요. 아이들이 태어나기 전에 의절을 했기에 장모님, 장인어른을 포함한 처가 식구들은 저희 아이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저야 부모님이 아예 돌아가셔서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처지지만 아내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 한 번씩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내에게 부모님이나 동생들 생각 안 나느냐, 이제 시간도 많이 지났고 혼자라도 찾아뵈도 되지 않느냐 한 적도 몇 번 있었지만 오히려 아내가 더 만날 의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 아내가 멀쩡히 살아계신 장모님, 장인어른 그리고 동생들까지 안 보고 살게 되었는지 그 사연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 삼남매 중 장녀였던 아내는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며 커왔다고 합니다. 가정 형편도 어려운 데다 부모님도 일을 잘 안 하셨다고 해요. 아버지가 원래 하시던 가게가 있었는데 가게를 접고 나서부터는 제대로 일을 안 하셨고 정기적인 수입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컸다고 했어요. 아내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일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꿈도 있고 공부해보고 싶은 전공도 있었지만 부모님과 동생들을 건사해야 되다 보니 대학 진학이고 뭐고 다 포기하고 바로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내의 부모님은 첫째 딸인 아내를 거의 돈 벌어오는 기계로 취급했다고 해요. 무슨 일을 하든 돈만 잘 벌어오면 된다는 주의였다고 합니다. 아내는 친구들이 대학 가서 공부하고 미팅하고 술 마시며 놀 때 쉬는 날 하루 없이 일을 했다고 했습니다. 식품 공장에서 사무직 경리를 했는데 주말에는 쌀국수집에서 서빙도 했다고 해요. 하루도 빠짐없이 일만 한 거였죠. 주변에서는 아내한테 독하다고 돈 엄청 벌었겠다는 소리도 많이 했다는데 실상은 전혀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붓기나 다름없었다고요. 집에서 돈 벌어오는 사람이라고는 아내밖에 없다 보니 죽어라 일을 해도 아내의 수중에는 늘 돈이 없어서 옷 한 벌 사는 것도 며칠을 고민해야 했대요. 아내가 힘들게 버는 돈은 모조리 집의 생활비와 동생들 용돈으로 나갔다고 했습니다.
동생들이라도 철이 들었으면 다행인데 여동생은 일한다고 하면서 계속 집에서 놀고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부모님이 그 와중에 남동생은 아들이니까 대학 보내야 된다고 해서 비싼 등록금까지 아내가 대가면서 이름도 잘 모르는 대학을 억지로 보내놨는데 맨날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며 놀기나 하지 공부도 안 하고 취업 준비도 안 하고 그렇게 청춘 바쳐 일만 하면서 아내는 내 인생은 뭔가 우울한 생각도 참 많이 들었대요. 부모님에게 따져도 봤지만 그럴 때마다 부모님은 네가 장녀고 동생들을 건사해야 되지 않느냐, 장녀들은 다 그렇다, 부모며 가족이며 다 저버리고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안 된다 등등의 이야기로 아내를 올가매셨다고 했습니다. 아내도 그냥 이게 팔자려니 생각하고 다 포기하고 죽어라 일만 했대요. 그러던 와중 소개로 저를 만난 거였습니다. 저는 그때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제 사업을 시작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사업은 그렇게 잘 되지 않았어요. 완전 망한 정도도 아니었고 그냥 저냥 현상 유지만 하는 정도였죠. 그러던 와중에 친구가 저한테 소개팅을 시켜줬습니다. 자기 회사 거래처 경리 직원인데 예쁘고 착한 데다 똑부러진다고 저랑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하면서요. 그렇게 친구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는데 저는 첫눈에 아내에게 반했습니다. 아내는 친구의 말대로 정말 예쁘고 마음씨도 고운 것 같았거든요. 아내도 제가 남자답고 씩씩해 보여서 마음에 들었다고 했고요. 그렇게 서로에게 호감이 가득했던 저희는 잘 만나왔고 일 년 정도 지났을 무렵 결혼 이야기도 하게 되었죠. 하지만 아내는 제가 청혼을 했을 때 바로 승낙을 했던 건 아닙니다. 자기 가족 얘기를 하면서 사실 자기는 모아둔 돈도 없고 결혼하고서도 가족들을 외면할 수가 없는 처지라고 했거든요. 저는 괜찮다고 당신의 가족이면 내 가족이나 다름없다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 그 말은 진심이기도 했고요. 그렇게 결혼 승낙을 위해 처가 식구들을 처음 만났는데 참 이상하게도 처가 식구들은 제가 부모님이 안 계신 고아라고 하니 오히려 반색을 하며 반기시는 겁니다. 얼마나 외로웠느냐, 우리가 자네의 부모와 가족이 되어주겠다 하시면서요. 그때는 그 말씀이 너무 고마웠죠. 제가 부모님이 안 계신 입장이다 보니 싫어하시거나 반대하실 수도 있는 건데 오히려 환대해 주셨으니까요. 하지만 나중에 보니 그건 다 시커먼 꿍꿍이에 불과했습니다. 제가 오히려 부모도 없고 가족도 없다 보니 이용해 먹기 쉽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결혼하고 나서는 아내뿐만 아니라 저까지도 자기들의 희생양을 만들려고 했거든요.
저는 그 집에서 첫째 딸처럼 돈 벌어오고 희생해줄 머슴 같은 존재가 되었던 겁니다. 어느 순간 저 역시도 아내처럼 살고 있더라고요. 장모님 장인어른 생활비를 내는 것도 모자라 남동생 학비에 생활비, 여동생 용돈까지. 열심히 벌어도 처가댁으로 돈이 다 흘러 들어가고 있었어요. 저희 부부가 늘 열심히 일하는데도 모이는 돈은 없고 매달 허리가 휘는 이유였죠. 아내는 저에게 너무 미안했지만 아내 역시 가족을 외면할 수 없었기에 어쩔 방도가 없었어요. 그러다 그때쯤 제가 하던 사업이 시기적인 특수상황을 맞이하면서 확 잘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살면서 몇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는데 아마 그때가 제 인생에서 몇 안 되는 기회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 매출이 확 뛰기 시작하면서 많은 돈을 벌기 시작했고 그걸 발판 삼아서 준비 중이던 다른 사업도 시작했거든요. 시기와 때가 잘 맞았는지 준비해온 사업들은 다 잘 되었고 회사도 성장하고 저 역시 큰 돈을 만지게 되었습니다. 사람 일 한 치 앞도 모른다고 매달 매출 걱정하며 근근히 이어오던 제 사업이 확 성장하게 된 거였죠. 처가 식구들도 다 기뻐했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제가 자기들 돈줄이었을 테니까요. 그 전에는 저를 은근히 돈 벌어오는 머슴 취급하던 처가 식구들이 저를 대하는 대우도 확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자네가 성공할 줄 알았어. 내 말이 딱 봐도 사업가로 잘 될 것 같다고 그랬잖아 내가. 우리가 자네의 가능성을 보고 믿었던 거야. 결혼도 허락해주고. 그러니까 솔직히 부모도 없는 고아라고 하면 어느 집에서 환영하겠어. 그래도 우리는 자네 인성 하나 보고 또 잘 될 것 같은 그릇을 보고 우리 딸이랑 결혼시킨 거야. 암, 그렇지. 지금도 잘하긴 하지만 우리가 자네 생각한 거 잊으면 안 돼. 우리는 자네를 거의 아들이나 다름없게 여긴다니까. 라면서 저를 추켜 세움과 동시에 자기들은 저를 아들로 생각한다면서 더 잘하라는 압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더 당당하게 저한테 빌붙기 시작했고요. 아예 카드를 받아가서 쓰기 시작했고 당연하다는 듯 제 카드를 처가 식구들이 다 썼거든요. 그맘때 저희 부부가 좀 큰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 저희 집이 좋다고 이런저런 핑계로 집에까지 들어앉았습니다. 따로 집이 있으시면서 저희 집이 더 크고 살기에도 좋다는 이유로 짐을 하나 둘씩 들고 오더니 나중에는 아예 방까지 차지하고 지내기까지 했어요. 아내가 원래 집으로 가시라고 몇 번이나 말해도 싹 무시하고 그냥 지내더라고요. 곤란해하는 아내를 대신해 저는 괜찮다고 그냥 여기서 좀 지내시게 하자고 했고요. 하지만 저도 속으로는 스트레스가 쌓였습니다. 갈수록 처가 식구들의 행동은 뻔뻔해지기 시작했고요.
처제는 생활비 카드로는 모자랐는지 아내의 카드까지 몰래 빼가서 자기 마음대로 사용했어요. 분수에 맞지 않은 가방이나 지갑까지도 할부로 끊고요. 게다가 제가 장모님 장인어른에게 생활비 명목으로 드린 카드는 처남에게 몰래 주셨는데 처남은 그 카드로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며 술 먹고 노는 데 쓰는 것 같더라고요. 원래도 카드값이 많이 나왔는데 한 번은 너무 많이 나왔길래 내역서를 살펴봤죠. 그랬더니 술집에서 칠십이나 썼더라고요. 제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 처남에게 말을 했죠. 처남, 내가 장모님께 드린 카드 처남이 들고 있지? 아, 예. 엄마가 저보고 필요할 때 쓰라고 하셔서. 카드값 보니까 술값으로 칠십만 원을 썼던데 도대체 어딜 간 거야? 아, 친구가 군대 제대해서 제가 기념으로 한턱 쌌거든요. 아니, 친구가 제대를 했는데 자네가 왜 한턱을 쏘나? 제가 도움도 많이 받고 그랬던 친구라서 제대했다고 하니까 기분 좋고 그래서요. 좀 많이 마셨더니 그렇게 나왔네요. 하, 처남, 내가 이렇게 쓰라고 카드를 장모님 드린 게 아니야. 생활비 쓰시라고 드린 걸 술값으로 칠십만 원? 그런데 제 말에 처남은 듣기 싫다는 듯 입이 대빨 나와서 궁시렁거리더군요. 근데 뭐 자주 쓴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 번인데 너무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매형 돈 잘 버시잖아요. 내가 잘 벌어봤자 시, 내가 잘 벌어봤자 칠십만 원 술값 턱턱 내줄 정도로 잘 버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처남 취업 준비는 하고 있는 거 맞아? 취업 준비한다고 해서 학원비며 교재비며 다 내줬는데 어디 이력서는 냈어? 준비를 하고 있는 건 맞아? 제 말에 처남은 듣기 싫다는 듯 표정을 구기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말을 싹 끊고는 아, 죄송해요. 이제 안 쓸게요. 그럼 됐죠? 그러고는 자리를 확 뜨는 겁니다. 돈 쓸 때는 잘도 친한 척하면서 윗사람으로서 한마디 하면 저렇게 노골적으로 기분 나쁜 티를 내는 거였습니다. 처제도 마찬가지였어요. 취업 안 된다고 갑자기 뭔 미용을 배우겠다며 학원비를 타가더니 자격증 따고 나선 아예 저한테 가게 하나 차려달라 요구하더라고요. 장모님 장인어른도 옆에서 거들고요. 제가 자격증도 땄다고 하니까 가게 하나 차려주면 지하가름하고 살 것 같은데. 장모님, 제 생각은요. 처제가 그런 일을 하고 싶으면 일단 다른 사람 밑에서 일을 해보는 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 자격증 하나 땄다고 덜컥 가게 내는 게 말이 되나요? 저 남 밑에서 일 못해요. 그리고 같이 학원 다녔던 친구들 다 바로 가게 차린다고 했는데. 그래, 자네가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하나밖에 없는 처제를 위해서 가게 하나 못 차려줘? 큰 것도 아니고 그냥 손바닥만한 크기로 알아보면 된다는데.
하, 장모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학원에서만 배웠지 제대로 일을 해본 적도 없는데 덜컥 자기 가게 차린다고 뭐가 되나요? 말아먹기 딱 좋죠. 해주기 싫으면 관둬. 얘도 용돈 받고 그러기 미안하니까 뭐라도 해보려고 그러는 건데 참 야박하게 구네. 돈이 없는 것도 아니면서. 자네도 그러는 거 아니야. 이제 돈 좀 번다고 가족들은 나 몰라라야? 그러시는 겁니다. 맨날 가족이 어쩌고 하시지만 제가 진짜 가족이 맞기나 한 걸까 싶더라고요. 저는 안 된다고 강경하게 나왔죠. 하지만 질릴 정도로 설득을 했고 결국은 제가 처제 가게도 하나 차려줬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론 그거라도 차려주면 자기 앞가름은 이제 하고 살겠지 생각하면서요. 하지만 그러는 사이에 저도 뻔뻔한 처가 식구들의 행태에 많이 지쳐갖고 점차 고민도 많아졌습니다. 저도 사람인데 지치는 건 당연했죠. 맡겨놓은 것 마냥 뻔뻔하고 당연하게 저한테 돈 요구를 해대는데 제가 언제까지 뒤치다꺼리를 해야 하나 싶고요. 아내도 저에게 몹시 미안해했습니다. 자기 때문에 제가 맨날 돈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게 한다고요. 그런 말을 하는 아내도 너무 안쓰럽더라고요. 아내와 저를 위해서라도 뭔가 결단을 내려야 되는 게 아닌가 싶었죠. 그렇게 고민이 쌓여가던 찰나 결정적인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하라는 공부나 취업 준비는 안 하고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면서 놀러다니고 술이나 먹으러 다니던 처남이 갑자기 결혼을 하겠다고 한 거였습니다. 처남의 결혼 상대는 임신을 한 상태라서 일단 결혼부터 하겠다 한 거였죠. 그 얘기를 듣는데 이 가족들은 진짜 답도 없구나 싶더라고요. 처남이 돈을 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취업을 한 것도 아닌데 아무런 대책도 없으면서 애 가졌다고 덜컥 결혼만 하면 다인가요? 하지만 그 집 식구들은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뻔하죠. 또 저한테 도와달라 할 거였으니까요. 저도 진짜 대책 없는 처가 식구들의 행동에 만정 다 떨어졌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한테 처남의 결혼 비용 좀 도와달라 하는 겁니다. 전세금 좀 해달라고요. 저는 예전과 달리 이번에는 그 어떤 것도 도와줄 수 없다, 그러고 싶지 않다 강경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두 식구 생활비에 용돈만 해도 충분히 버겁다. 내가 왜 처남 전세 비용까지 도와줘야 되냐 하면서요. 아내 역시도 도와줄 필요 없다고 저한테 강하게 말했고요. 그 후에 저한테는 더 이상 얘기하지 않으시길래 알아서 하시겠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만 안 그러신 거고 아내는 뒤에서 계속 못살게 구셨더라고요. 그 사실을 알게 된 건 제가 몸살로 몸이 좀 안 좋아서 일찍 퇴근하고 집으로 간 날이었어요. 집에는 웬일인지 아무도 없더라고요. 저는 감기약 먹고 바로 방으로 들어가서 드러누워 잤습니다. 얼마나 잤는지 한참을 자다가 거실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서 잠에서 깼죠. 가만 보니 거실에서 아내가 처남과 장모님하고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정확히는 싸우는 게 아니라 아내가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었어요. 내용을 들어보니 처남 결혼 비용 때문에 처남과 장모님이 한편 먹고 아내를 들들 볶는 거였습니다.
누나가 매형한테 잘 좀 말해주라니까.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네 일이면 네가 좀 알아서 해. 대책 없이 결혼만 하겠다 하면 다야? 그리고 매형한테 뭐 맡겨놨어? 예, 너 그러는 거 아니지. 누나가 되나서. 동생이 결혼한다는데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엄마도 정신 좀 차리세요. 얘가 지금 직업이 있길래 뭐가 있는데 결혼이에요. 결혼이 무슨 애 장난이야? 그리고 정하고 싶으면 지가 알아서 하지. 나랑 강서방이 언제까지 도와주고 뒤치다꺼리 해야 되냐고요. 나는 둘째치고 강서방은 무슨 죄야. 결혼 잘못해서 처가 식구들 다 건사하고 이제는 처남 결혼 비용까지? 그러자 장모님이 소리까지 빽 지르시더라고요. 야, 너 말 그따위로 하면 안 되지. 건사는 무슨 건사야. 부모도 없는 천애고아를 우리가 가족으로 받아들여준 건데 오히려 고맙게 생각할 일이지. 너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면 그만이야? 가족은 나 몰라라 하고? 뭐 얼마나 대단한 가족이라고 받아들여주고 말고 할 게 있어. 허구한 날 강서방한테 돈이나 타낼 생각밖에 더해? 네가 진짜 강서방 보기 민망하고 창피해. 뭐가 어째? 이게 진짜 돈 좀 생겼다고 눈에 뵈는 게 없어. 가족이고 뭐고 눈에 안 보여? 도대체 뭐 언제까지 우리 등에 빨대 꽂을 건데? 그 순간 짝 하고 뺨 맞는 소리까지 들리는 겁니다. 저도 잠결이었지만 아내가 맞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너무 놀라 몸이 뻣뻣하게 굳더군요. 빨대를 꽂아? 이게 말이면 단줄 아나? 이 나이까지 키워주고 결혼까지 시켜줬더니 강서방도 마찬가지야. 이제 돈 좀 번다고 장인 장모는 발톱에 낀 때로 보여? 부모도 없는 거 가족으로 받아들여줬더니 그깟 돈 좀 번다고 눈에 뵈는 게 없어? 그러자 아내도 절규하듯 소리 지르더라고요. 왜 때려? 제발 작작 좀 하세요. 진짜 나 이혼시키고 싶어서 이러는 거예요? 이혼은 무슨 이혼? 강서방이 이혼하자고 하니? 나 같아도 이런 처가 식구들 있으면 못 배겨. 돈 좀 벌었다고 가족들 나 몰라라 하면 지가 사람이야? 짐승 새끼지. 우리는 지를 아들로 대했는데. 저도 결국 입을 박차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출근한 줄 알았던 제가 방에서 갑자기 나오니 장모님도 처남도 아내도 모두 놀라더라고요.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몸이 안 좋아서 일찍 와서 자고 있었어. 보니까 아내도 장모님한테 맞아서 볼이 벌겋더라고요. 그거 보는데 저도 속에서 우라가 치밀고 간신히 올라오는 화를 억누르며 말했습니다. 장모님, 이 사람한테 손까지 댔습니까? 부모한테 하도 건방진 소리를 해대길래 그랬네. 내가 내 자식 때린 건데 자네가 왜 도끼 눈을 뜨나? 어머님 딸이기도 하지만 제 아내기도 합니다. 제 안사람 건들면 저도 못 참고요. 못 참으면 어쩔 건데? 저도 여태까진 참았는데 참 너무하신 것 같네요. 이 사람이고 저고 그저 돈줄로밖에 안 보이시죠? 저는 둘째치고 이 사람은 자식인데도 왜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우리가 뭐 어쨌다고. 저도 사람입니다. 대놓고 저 돈줄 취급 머슴 취급하는데 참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렇게 싸우고 있는데 외출하셨던 장인어른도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뭔 일이야? 세상에, 강서방 하는 소리가 아주 가관이에요. 자기들 돈줄 취급하고 머슴 취급했다고 이 난리예요. 뭐야? 알량한 돈 좀 쥐어줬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해? 그러니까요. 우리는 부모도 없는 지를 아들로 생각하고 부모처럼 품어줬는데. 그 말에 저 헛웃음이 절로 나더라고요. 아들요? 저를 진짜 아들로 생각하셨어요? 그래, 우리는 자네 아들처럼 생각했어. 아, 그러셨구나. 저는 몰랐네요. 좋습니다. 그럼 저 아들 할게요. 그러면 저도 아들이니까 저도 집 한 채 해주세요. 뭐, 뭐야? 아들이라면서요. 장모님 장인어른 진짜 아들한테 집 해주려고 이러시는 거 아닙니까? 저부터 해주세요. 그럼 저도 아들 노릇 할 테니까. 제 말에 장모님 장인어른 황당해하면서 혀를 차시더라고요. 지금 장난치나? 아니요, 진심입니다. 말만 아들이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전혀 아니라서요. 돈 못 벌면 바로 팽할 것 같은데 저한테 아들이라고 하시니 너무 웃겨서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 일찍 돌아가셨지만 장모님 장인어른 같은 분들 아니었거든요. 이 사람 부모님이시니까 저도 참고 참았는데 이제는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이 자리에서 선택해. 당신 가족이야 아니면 나야? 제 갑작스러운 말에 아내도 당황스러운 얼굴이 되더라고요. 당신이 결단을 내려야 해. 미안하지만 나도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지내겠어. 나한테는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람들이지만 그래도 당신한텐 가족들이니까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 가족들 선택할 거면 나랑은 끝이야. 나를 선택하면 가족들하고는 이제 끝이고. 제 말에 장모님 장인어른 노발대발 하셨습니다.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내 딸한테 부모를 저버리라 그러는 거야? 이 사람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한테도 딸이라고 하면서 여태까지 죽어라 고생만 시키셨잖아요. 뭐가 어째? 강서방 왜 이러나? 부모 자식 간의 천륜을 끊으라 마라 하는 게 어딨어? 저는 더 이상 대꾸하지 않고 아내의 대답을 기다렸습니다. 제 말에 아내도 심각하게 고민을 하더니 이내 입을 열었습니다. 나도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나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 하루도 못 쉬고 일했어요. 그렇게 죽어라 일했는데 내 수중에 돈 한 푼 남은 거 없었어요. 결혼하려고 할 때 엄마 아빠한테 말했더니 돈 없다고 오히려 빚 있으니까 그것까지 저더러 갚으라고 했죠. 나는 바보같이 또 그거 갚고 있고 십 년 동안 호구자처에서 엄마 아빠 승현이 지연이 생활비에 용돈까지 다 대줬으면 할 만큼 했어요. 고마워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달라 대놓고 뻔뻔하게 나오고 나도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결혼했고 이제 이 사람이 내 가족이에요. 나는 이 사람 하자는 대로 할 거예요 이제.
아내의 말에 장모님 장인어른 미쳤냐고 소리 지르고 난리치고 장모님은 아내에게 손찌검까지 하려길래 제가 막아섰습니다. 그리고 빠른 시일 내로 짐 싸서 원래 집으로 돌아가시라고 했습니다. 장모님 장인어른은 못 간다고 난리를 쳤어요. 그날은 그렇게 어영부영 마무리됐지만 며칠 뒤 처가 식구들 다 자리를 비웠을 때 짐 정리해서 원래 집으로 싹 보내버렸습니다. 집 비밀번호도 바꿔버리고요. 저희 집으로 왔다가 비번 바뀌고 문도 안 열어주니 문 열어달라 앞에서 난리쳤는데 안 가면 경찰 신고할 거라고 했습니다. 장모님께 드렸던 카드도 바로 해지했어요. 장모님 장인어른 처제 처남 할 것 없이 불이 나게 전화를 해댔습니다. 우리 보고 굶어 죽으라고 하는 거냐면서요. 가족 모두 사지 멀쩡하고 자식도 둘이나 있으시면서 왜 저희한테만 그러는 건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하지만 아내도 마음을 굳게 먹었는지 둘째 지연이 가게 차려줬으니 당장 생활비 없을 것도 아니고 또 승현이도 이제 대학 졸업했으니까 어디라도 취업해서 부모님 건사하고 살게끔 하라고 더 이상 우리한테 바라지 말라고 했습니다. 장모님은 아내에게 온갖 저주의 말을 다 퍼부었는데 아내도 독한 마음 먹고 다 차단했어요. 그 과정이 쉬운 건 아니었고 아내도 남몰래 눈물도 많이 흘렸지만 한 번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내에게 괜찮냐고 하니 자기도 살면서 이렇게 가족 인연 끊고 싶었던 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그동안은 마음으로만 몇 번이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속 시원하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도 그동안의 스트레스와 마음의 짐이 너무 컸던 것 같았습니다. 가족을 끊어냈다는 죄책감도 있었지만 후련함도 동시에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 후 건너서 듣기로 처남은 결혼은 안 하고 아르바이트 전전한다고 했고 처제는 차려준 가게로 가족들 건사 좀 하다가 못해먹겠다고 연락 끊었다고 했습니다. 장모님 장인어른도 당장에 생활비가 끊기니 나가서 일하신다고 했던 것 같고요. 결국 다 일할 수 있으면서 저희 부부한테만 매달려 살아왔던 거였죠. 아내는 근황을 듣고는 자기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그때 그렇게 끊어낸 게 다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도 연락 안 했지만 저희 부부가 집도 이사를 하면서 아예 인연을 다 끊게 되었습니다. 아내도 한 번씩은 가족 생각이 나는 것도 같아서 제가 물어본 적도 몇 번 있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저와 아이들이 이제 자기 가족이라면서 그동안은 희생만 하고 가족들을 위해서만 살아왔으니 이제는 본인만 생각하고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아내의 뜻이 강경하다 보니 저도 더 말을 보태진 않았고요. 자식이라는 이유로 또 맏딸이라는 이유로 한없는 희생만 했던 아내, 그리고 사위라는 이유로 저한테도 빨대 꽂으려 하고 그걸 당연하게 생각했던 처가 식구들. 착하고 의젓하던 첫째 딸이 그렇게 뒤도 보지 않고 인연을 끄는 데에는 자기들의 행동이 얼마나 심했는지 한 번쯤은 돌이켜 생각해봤으면 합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